엄마 줘. 이거 먹어, 못 가. 엄마 줘. 어허. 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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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 기다려. 엄마한테 안 주면 너도 못 먹어. 엄마가 까줄 거야. 줬어, 엄마? 준 거야, 어떤 거야? 엄마가 까줄 거야. 줬어, 엄마? 준 거야, 어떤 거야? 어허, 입, 입 대, 입 대, 입 대, 입 대, 입 대, 입 대. 기다려. 어허. 기다려. 어, 어. 엄마가 까줄 거예요, 이거. 어허. 앉아. 기다려. 그럼 안 줄 거예요.